먼저 행정안전국 징수과 소관 예산안에 대한 설명 및 질의 답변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김진관 행정안전국장님 나오셔서 세입 예산안과 함께 소관 세출 예산안에 대하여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행정안전국장 김진관입니다. 열정적으로 의정활동을 수행하고 계시는 정천식 위원장님과 여러 의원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보고에 앞서 배석한 징수과 부서장과 팀장들을 소개하겠습니다. 홍봉기 징수과장입니다. 한성욱 세입관리팀장입니다. 심성자 지방체납팀장입니다. 정경미 세입, 세외수입팀장입니다. 허정인 세무조사팀장입니다. 지금부터 징수과 소관 이천이십이 년도 제이 회 추가경정 일반 세입 및 세출 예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세입 예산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세입 예산 사업명세서 일 쪽과 이 쪽, 설명서 이백육십구 쪽입니다. 추경 세입 예산은 천칠백삼십억 오천이백십팔만 팔천 원을 증액한 일조 천칠백이십사억 천육백칠십이만 이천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항목별 세부 내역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지방세입 부분입니다. 지방세 수입은 기정예산액 대비 칠십억 천만 원이 증액된 이천사백삼십오억 백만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세목별 내역을 설명드리면 주민세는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세액 신장 반영으로 기정예산 대비 칠천이백만 원 증액된 백십칠억 칠백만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지방소득세는 법인 실적 개선 및 부동산 매매가격 공시지가 상승으로 기정예산 대비 백사십육억 사천칠백만 원이 증액된 구백사십사억 사천이백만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재산세는 건물 신축가격 기준액 인상 및 개별 공시지가 상승분 반영으로 기정예산 대비 십칠억 구천백만 원을 증액된 육백사십사억 삼천육백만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자동차세는 소유분 자동차세와 주행분 자동차세 합계로 유류세 인하에 따른 주행분 자동차세 징수액 감소로 기정예산 대비 백이십팔억 팔천오백만 원 감액된 삼백사십육억 삼천삼백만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담배 소비세는 담배 판매량 증가 반영으로 기정예산 대비 칠억 천구백만 원 증액된 백구십팔억 이천백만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지방소비세는 부가가치세 일부를 자치단체에 보전해 주는 것으로 본예산 수립 후 추가 보전으로 기존 예산 대비 이십육억 육천육백만 원이 증액된 백사십팔억 오천이백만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다음 세외 수입 부분입니다. 세입 예산 사업 명세서 이 쪽과 삼 쪽, 설명서 이백칠십 쪽부터 이백칠십사 쪽입니다. 세외 수입은 기정예산 대비 구십이억 칠천이백구만 원이 증액된 사백이십사억 팔천오백사십칠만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경상적 세외 수입은 기정예산 대비 일억 오천십삼만 오천 원이 증액된 이백십억 육천사백이만 팔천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과목별 내역을 말씀드리면 재산 임대 수입 중 공유재산 임대료는 안성맞춤 아트홀, 카페테리아 무상 임대 등으로 이백사십팔만 천 원을 감액하였습니다. 세부 내역을 살펴보면 사무실 창고 임대료 등 삼백육십이만 오천 원을 증액되고 남사당 공연장 식당 임대료 이백팔십사만 사천 원을 감액, 안성맞춤 아트홀 카페테리아 임대료 삼백이십오만 원을 감액, 공도 에이티엠기 설치 부지 임대료 일만 이천 원을 감액하였습니다. 다음 삼 쪽과 사 쪽 설명서 이백칠십오 쪽부터 이백팔십삼 쪽이 되겠습니다. 사용료 수입 중 공유수면 사용료 수입 및 입장료 수입은 상반기 수입액 기준 예상 수입액 증가 반영으로 각각 천이백만 원 및 육백삼십삼만 삼천 원을 증액하였습니다. 사용료 수입 중 기타 사용료 수입은 서운산 자연휴양림 시설 사용료 예상액 증가 등으로 사억 팔천칠백삼십칠만 원을 증액하였습니다. 세부 내역을 살펴보면 서운산 자연휴양림 사용료 삼억 삼백구십팔만 원 증액, 공유재산 사용료 삼백팔십육만 사천 원을 증액, 과목 변경으로 인한 농기계 임대 수입, 수입 일억 팔백오십사, 오백사십만 원을 증액하였습니다. 남사당 공연장 사용료 백이십만 원 증액, 코로나십구로 인한 한시적 감면으로 안성맞춤 공예문화센터 공동작업장 사용료 백십칠만 구천 원을 감액하고 대림축구장 사용료 사백만 원을 증액하였습니다. 다음 사 쪽과 오 쪽 설명서 이백팔십 쪽부터 이백구십삼 쪽이 되겠습니다. 수, 수수료 수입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수수료 수입 중 증지 수입은 예상 징수액 감소로 백오십만 원을 감액하였습니다. 수수료 수입 중 기타 수수료 수입은 예상 과목 변경 등으로 이십일억 오백만 원을 감액하였습니다. 세부 내역을 살펴보면 예상 과목 변경으로 토지개발 부담금 위임 수수료 일억 팔천만 원 감액, 예상 과목 변경으로 대체산림자원 조성비 취급 수수료 구억 원 감액, 서운산 자연휴양림 목재문화체험장 신규 운영에 따른 삼천만 원 증액, 예상 과목 변경으로 농지보전 부담금 위임 수수료 십일억 원을 감액하였습니다.
다음 징수교부금 수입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징수교, 징수교부금 수입은 예산 과목 변경 및 광역교통시설 부담금, 신규 계상 등으로 십칠억 육천칠백오만 삼천 원을 증액하였습니다. 세부 내역을 살펴보면 예산 과목 변경으로 토지개발 부담금 삼억 팔천사백사십사만 사천 원 증액, 도로 점용료 징수교부금 천칠백삼십육만 구천 원 증액, 광역교통시설 부담금 징수교부금 칠천팔백칠십사만 원 신규 계상, 환경오염물질 배출 부담금 징수교부금 사백오십만 원 증액, 폐차 및 말소 차량 증가로 환경개선 부담금 징수교부금 천팔백만 원 감액, 예산과목 변경으로 농지보전 부담금 위임수수료 십삼억 원을 증액하였습니다. 다음은 오 쪽과 육 쪽 설명서 이백구십사 쪽부터 이백구십칠 쪽이 되겠습니다. 이자 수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기타 이자 수입은 보조, 보조금 집행잔액 및 이자 등 삼천백삼십육만 원을 증액 계상하였습니다. 다음 육 쪽부터 구 쪽 설명서 이백구십팔 쪽부터 삼백십육 쪽이 되겠습니다. 임시적 세액 수입은 기정예산 대비 칠십억 오천팔백이만 구천 원이 증액된 백육십억 삼천팔백십오만 사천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항목별 내역을 말씀드리면 재산세 매각 수입은 임목 및 불용품 매각 수익금 삼천삼십팔만 원을 증액 계상하였고, 보조금 반환 수입, 보조금 반환 수입은 이천이십일 년 각종 보조사업비 집행잔액 반납 등으로 삼십팔억 팔천칠백삼십이만 칠천 원을 증액 계상하였습니다. 세부 내역은 세입 예산 설명서 육 쪽과 구 쪽, 설명서 삼백 쪽부터 삼백십육 쪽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구 쪽부터 십삼 쪽, 설명서 삼백십칠 쪽부터 삼백사십사 쪽이 되겠습니다. 기타 수입 중 그 외 수입은 이천이십일 년 추진사업 정산 반환금 및 이자 수입 반납으로 삼십일억 사천삼십이만 이천 원을 증액 계상하였습니다. 세부 내역은 세입예산 설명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방행정제재 부과금은 기정예산 대비 아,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음 십삼 쪽부터 십사 쪽 설명서 삼백사십오 쪽부터 삼백오십칠 쪽이 되겠습니다. 지방행정제재 부과금은 기정예산 대비 이십억 육천삼백구십이만 육천 원이 증액된 오십삼억 팔천삼백이십팔만 팔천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과목별 내용을 말씀드리면 과징금은 게임산업진흥관에 관한 게임산업진흥에 관한 법률 위반 과징금 구천오백만 원 증액, 폐기물 관리법 위반 과징금 일억 원 신규 계상, 석유 및 석유 대체연료사업법 위반 과징금 삼천팔백삼십구만 육천만 원을 신규 계상하였습니다.
청소년 보호법 위반 과징금 이백십만 원을 신규 계상하였고 변상금은 세입 과목 변경으로 육천이백만 원을 감액 계상하였습니다. 기타 과태료는 구천사십삼만 원을 증액 계상하였습니다. 세부 내역은 세입 예산 사업 설명서 십사 쪽과 십오 쪽, 설명서 삼백구십 쪽부터 삼백오십육 쪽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부담금은 산지 전용허가 신청 건수 증가 및 세입 과목 변경으로 대체산림자원 조성비 수-, 징수 수수료 십오억 원을 증액하고 가로수 사업 승인 신청 건수 증가로 가로수 변상금 삼억 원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징수과 소관 세입 예산안을 설명을 마치고 계속해서 징수과 소관 세출 예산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세출 예산 내역서 일 쪽과 설명서 삼백육십일 쪽부터 삼백육십삼 쪽에 되겠습니다. 징수과 총 세출 예산액은 기정예산 대비 육천구백육십육만 이천 원이 증액된 십이억 팔천칠십육만 오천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세부 사업별로 설명을 드리면 체납 징수 사업 중 코로나십구 재확산 등으로 대면 징수 독려 활동 감소로 출장료비 이백만 원을 감액하였습니다. 체납자 실태조사 사업 중 체납 실태조사 모바일 미사용에 따른 스마트폰 임차료 육백만 원을 감액하였으며 도세 체납 징수 활동비 보조금 교부에 따라 육백육십칠만 오천 원을 시세에서 도세로 재원 변경하였습니다. 다음은 세출 예산 내역서 일 쪽과 삼 쪽, 설명서 삼백육십사 쪽에서 삼백육십육 쪽입니다. 세외수입 부과관리 사업 중 과오 납환부 안내문 발송 등 우편 발송료 부족으로 천삼백만 원을 증액 계상하였습니다. 기본경비 사업 중 코로나십구 재확산 등으로 인해 출장 자재로 출장료비 천만 원을 감액 계상하였습니다. 반환금 기타 사업으로 이천이십일 년 국비 및 도비 보조금 집행잔액 및 이자 발생액 칠천사백육십육만, 칠천사백육십육만 이천 원을 신규 계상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징수과 소관 세출 예산안 사업에 대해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진관 행정안전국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위원 검토 보고는 기배부된 검토보고서대로 대신하겠습니다. 질의 답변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원님들께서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하여 발언권을 얻은 후 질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배석하, 배석하신 과장, 팀장님께서는 보충 설명이나 발언이 필요한 경우 위원장으로부터 발언권 얻으신 후 직위, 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님께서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하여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황윤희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황윤희 의원입니다. 그 세입 부분을 보면 과태료가 구 점 구육 퍼센트 증가됐잖아요.
네네.
이게 보통 이 회 추경에서 평균적으로 이 정도 비중이 나오는 건지, 과태료는 어쨌든 주민들로부터 걷는 과태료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 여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요거 자세한 거는 저 담당 팀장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팀장님이 설명해 주세요.
네, 세입, 예, 세입관리팀 한성우입니다.
네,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과태료는 저희가 전년도 수치를 보고 저희가 일단은 본 예산을 개최하는데요. 올해 같은 경우는 지금 과태료 위반 업소가 많아서 저희가 증액이 되는 상황입니다. 예.
과태료 위반 업소요. 업소 말씀하시는 건가요?
그러니까 예, 지금 가정여성과 같은 경우 보시면은 그 영유아법 위반 그 기본 교육이라든지 의무 미이수한 사람들한테 과태료가 부과되고요.
그,
환경과 같은 경우는 실내 공기 그 기준 수치 하는 게 있는데 그걸 안 했을 경우 위반 과태료 이렇게 업체한테 부과되는 세금 많습니다.
아, 주정차 위반 과태료 같은 거는 그닥, 그닥.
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 제가 환경과 다중시설 실내 공기질 관리, 관리법 과태료가 이제 증액되는데 이게 뭐냐면 이천이십일 년 자가 측정을 하셔야 돼. 다중시설, 그러니까 뭐 사우나라든지 병원 같은 데는 하셔야 되는데 이걸 이행을 안 했기 때문에 과태료 부과되고 이러는 겁니다.
아, 이게 과태료 비중이 이 징수 실적이 우리랑 비슷한 지자체, 이게 비교할 수 있는 지자체들 있잖아요.
네. 네. 네.
그걸 비교하면 어떤 추세라고 보세요? 어떤 규모라고 보시는 건가요?
정도. 그거까지는 저희가 아직 못했고요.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비슷할 겁니다.
네?
비슷할 거예요.
아, 네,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정태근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태근 의원입니다.
네.
아, 소규모 응급 복구공사 대해서 좀 여쭤보겠습니다. 어, 공도 관내 일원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 처음에 미리 예산이 오천만 원이 어, 배정되어 있었는데 증감이 삼천만 원 들어왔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처리 결과 데이터가 좀 있다면 그게 집행된 걸 좀 알기가 좋을 텐데 도로, 배수로, 하수로 등 집행 처리된 곳에 대해서 좀 들어와 있지 않았고요. 지금 현재 그 추가로 삼천만 원 증감 요청이 있는데 좀 이 부분들을 지금 현재 벼랑간 태풍이나 뭐 이런 것 때문에 긴급하게 사용될 거를 올렸다고 보거든요.
근데 이게 기본적으로 약간의 그 하실 곳 계획하고 있는 곳이 좀 있는 걸까요?
그 소규모,
네네네. 소규모 응급 복구 공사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닌데.
아, 그거는 그 해당, 그래서 제가 알아가지고 위원님한테 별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아닌 것 같은데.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청사관리에서 여쭤보겠습니다.
네.
예, 민원실 냉난방기 구입 아홉 대가 들어와 있습니다. 설치 장소와 노후된 난방기 증빙자료 이런 것들이 전혀 되어 있지 않아서요.
어디?
저희가 이것을 과연 담아야 될지 이거를 정확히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어, 그 전기공사까지 들어있더라고요.
어디지?
그래서 그 전기공사라든지 냉난방기 요 구입되는 부분에 대해서 그 노후돼서 이게 교체가 된다는 얘기신 건가요?
네. 우선 그거 저기 나오기 전에 회계과
잠시만요. 그
네, 네네.
어, 설명할 때,
각 부서별로 예산에 하니까, 예, 그때.
이따 할 때 할까요? 네, 알겠습니다.
예, 회계과 할 때 부의장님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그러겠습니다. 네.
네, 더 질의하신 의원님 계십니까? 더 이상 질의가 없으므로 징수과 소관 예산안에 대한 설명 및 질의 답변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김진관 행정안전국장님 이하 공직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